안녕하세요, 마이웨이중고차 유부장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옆에 보이는 G색 바디 사용하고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 사용하고 있는 오이공 아이 오이공 가솔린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앞선 프로필에서 보셨겠지만 이 차량은 이제 공사 년에 출고가 됐고요. 공오 년 일월에 이제 최초 출고가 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량은 아쉽게도 무사고는 아니고 이제 외관상 볼트 체결 부품 세 군데, 그리고 요 휀다를 잡아주는 요 안에 뼈대 부분이 교환이 들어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휠하우스 부분이나 엔진 쪽은 다친 게 없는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유사고 차량인데 운행상에 지장을 주지 않는 정도의 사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뭐야 그러면 메리트가 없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지만 이 차량 메리트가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은 공사 년 공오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키로수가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주행거리 짱짱한 차량이라는 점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더군다나 이 차량은 이제 매매단지에 들어오기 전에 일반인이 그냥 혼자서 출고해서 가지고 있다가 처음으로 매매단지 들어온 이제 일 인 신조 한 명만 소유자가 있었던 차량이라는 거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색상 같은 경우에는 다크 그레이 색상을 사용하고 있는데 흰색, 검은색 차량들을 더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관리가 좀 쉬운 요 G색깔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라 어, G색상 차량 오늘 제가 가지고 왔고요. 제일 메리트는 일단 이 오이공 아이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 운행에 지장 없는 사고가 있는 이 차량이 무려 오백만 원, 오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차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제 라이트 부분이 아쉽게도 연식이 조금 된 차량이라 이쪽은 지금 백화 현상이 조금 왔어요. 근데 이 백화 현상 잡는 거는 뭐 어차피 비용적으로 이만 원 내지 삼만 원 정도 밖에는 들지 않는다는 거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라이트는 지금 갈아 놓은 상태인 것 같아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일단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죠. 요 링, 요 링이 얘는 요 연식까지는 아직은 이제 노란빛 나오는 할로겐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이제 비춰지는 라이트는 순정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당연히 외제차다 보니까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게 조금 특이한데 그릴이 보통 이게 순정 그릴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근데 여기는 이제 무광으로 칠을 해 놓으셨는지 콧구멍이 지금 비대칭이다. <laughs> 어, 그렇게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 라이트 워셔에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으로 오게 되면 뭐 다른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타이어 잔량은 어휴 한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휠 기스가 거의 없어요. 휠 기스 거의 없고, 측면부 쪽도 이제 문콕이라든가 기스 부분이 눈에 띄게 보이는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오게 되면 일단 측면부는 큰 특이사항은 없고요. 뒤쪽으로 오게 되면 이제 오 시리즈 구형 대로등이죠. 지금 신형, 지금 요 다음 모델, 뭐 그 다음 모델 대로등이 계속 많이 바뀌고 있는 상태인데, 요거는 뭐 느낌상으로는 약간 그 독수리 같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상태고, 머플러 쪽으로 빠져 있는 상태고요. 트렁크 부분 당연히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넓어요. 많이 넓고, 매번 얘기 비교를 드리는 거는 이제 골프백 한 두 개 내지 세 개, 그리고 유모차도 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오게 되면 요 조수석 부분도, 조수석 측면도 지금 문콕이라든가 장기스라든가 이런 게 전혀 하나도 보이는 게 없고요. 그리고 광택을 좀 엄청 신경을 써서 내놓으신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쥐색인데도 불구하고 반짝반짝반짝 하네요. 여기도 이제 휠기스 같은 거 거의 보이지 않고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어, 뭐 차량의 단차가 안 맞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없고, 이게 교환이 제가 아까 외관상에 세 개, 그리고 저 휀다 부분 잡아주는 뼈대 부분이 하나 이렇게 교환 들어갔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엔진 쪽이나 하우스 쪽 이런 게 다친 게 아니기 때문에 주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내에 들어가서 옵션 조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부터 보시면 이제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는 네 좌석이 전부 다 auto, down up 다 오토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요건 이제 뒤에 전동 커튼 들어가 있는 버튼이고, 얘는 이제 락 폴딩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쪽으로 이어서 보시면 오토 라이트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실내등 밝기 조절하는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핸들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깜빡이, 그리고 트립 컴퓨터 조정하는 버튼 들어가고, 이쪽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 시동은 아니에요. 이때 연식까지는 이제 버튼 시동은 아니고 이제 키가 달려 있고 키에 리모컨 기능이 달려 있는 차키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레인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핸즈프리 관련된 거 이제 들어가서 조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연식에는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 두 가지 다 이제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후진을 넣게 되면 이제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는 빠지고요. 이렇게 전방, 아, 후진을 넣게 되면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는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고, 아쉽게도 카메라는, 후방 카메라는 빠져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이렇게 순정으로 들어가고, 이제 문 열고 잠그는 락 버튼 들어가고요. 이씨엠 기능 포함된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화장 거울이라고 하죠. 화장 거울 뭐 파손된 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이제 썬루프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레일하고 모터 쪽에 뭐 특이사항이나 다른 소리, 잡소리 안 나고요. 틸트 기능까지 작동 잘 되는 거 보셨을 거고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제 순정 씨디 들어가는 씨디룸 있고, 그 밑에 수납 공간, 그리고 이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음. 요거는 이제 전방 센서 또는 후방 센서 on off 활성화시키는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구형이지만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그래도 연식이 아직 이천사 년, 이천오 년식이다 보니까 이제 전자 파킹은 포함하지 않고 이렇게 수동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요거는 이제 컵홀더, 근데 요게 잘 고장 나는데 요거는 아직 잘 보존을 하고 있네요. 음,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독일 삼 사도 그렇고 이제 외제차다 보니까 이게 외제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수납 공간이 거의 없어요. 여기도 그냥 요 정도 수납 공간, 여기도 요 정도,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라 뭐 컵을 꽂을 때나 뭐 이럴 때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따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다가 뭐 사이에다가 이제 컵홀더를 사제로 사서 사용을 하시고 그러시는데, 음, 그렇습니다. 일단 옵션은 요 정도고, 어, 제가 이 차량 가지고 나온 이제 궁극적인 목적은 그거예요. 일단은 저렴한 금액에, 아, 나는 국산차 싫다, 외제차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근데 금액은 많이 쓰고 싶진 않고 엔진이나 미션 상태가 좀 잘 보존이 된 그런 차량을 좀 구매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제 외제차는 이제 오래되면 수리비라든가 뭐 잔고장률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저희가 이제 엔진 상태라든가 미션 상태를 확인을 한 다음에 요건 좀 괜찮네요 하고 리뷰를 드리는 차량이다 보니까 한 오백, 육백 정도면 국산차로 쳤을 때도 중중형 차량이나 뭐 중형 키로수 좀 많은 차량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일단 이 차량은 이제 연식이 십육 년 정도, 십오 년 정도 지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키로수가 육만 밖에 타지 않은 컨디션 A급인 차량 저희가 갖고 나온 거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외관상 볼트 체결 부품 몇 군데, 그리고 이제 요 휀다 부분 잡아주는 뼈대 부분 하나 교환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엔진 상태라든가 엔진을 먹었다거나 뭐 휠하우스가 다쳤다거나 운행에 있어서 지장이 있는 부분은 이제 건들지 않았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뒷좌석 한번 타봤는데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외제 세단이다 보니까 공간성이 충분히 넉넉합니다. 위에 공간도 그렇고 앞좌석 공간도 그렇고, 아까 제가 운행하면서 설명하기 편하게 그렇게 시트 조정해 놓은 상태였는데 충분히 뭐 좁지 않은 그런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상, 상황입니다. 요 정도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에어백이 이렇게 사이드 에어백이나 커튼 에어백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차는 요 옆에 문 옆에도 이렇게 에어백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아무래도 이제 안정성을 조금 중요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뒷좌석 열선도 이렇게 이 열 열선도 들어가는 상태고요. 송풍구는 여기 따뜻한 거, 찬 거, 닫는 거, 여는 거 이렇게 두 개 지금 빠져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기에는 이제 조그만 재떨이가 들어가는데 보통 이거는 재떨이로 안 쓰시죠. 요 정도 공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차량 외관이랑 다 둘러봤는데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심장 아니겠습니까? 심장. 그래서 차량의 심장인 엔진 소리 들려드릴 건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상태가, 엔진 상태가 요 정도면 정말 보존이 잘 되고 관리를 하면서 탄 차량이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고객님들이 이 차량에 대한 엔진 소리를 들으시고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딱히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다른 잡소리는 나지 않아요. 그리고 엔진 진동 또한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의 메리트 중에 또 하나는 이제 디젤 차량이 아니라 아무래도 뭐 이제 환경 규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자유롭다, 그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엔진룸을 닫고 듣게 되면 아주 정숙한 상태고요. 요 라이트 꺼놓으면 시동 걸린지 잘 모를 정도의 소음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오늘 이렇게 리뷰해봤는데 어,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제 입장이라면 제 생각에는 이제 오백만 원 선에서 엔진 상태 괜찮은 키로수, 자, 키로수 짧은 사고가 있지만 그래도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는 사고면 나는 구매할 의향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메리트 있는 매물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가지고 왔고요. 보-, 어, 다시 한번 마지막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사 년에 생산이 됐고요. 이천오 년 일월쯤에 출고가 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십오 년 정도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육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는 아주 짧게 운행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이공 이육공 모델이라고 하죠. F바디가 아닌 E바디라고 하는데 E바디 모델이고 가솔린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언급드렸지만 이제 외관상의 볼트 체결 부품, 여기 휀다, 그리고 보네트, 그리고 요 휀다를 잡아주는 지지대인 요 뼈대 하나, 그리고 이제 앞 범퍼 잡아주는 지지대인 뼈대 하나, 이렇게 총 네 군데 교환이 들어갔지만 엔진이라든가 하우스 부분은 교환이나 판금 들어간 건 전혀 없다. 네, 그리고 요 차량 중에, 요 차량 장점 중에 또 하나는 이제 연식이 십오 년 정도, 그리고 키로수가 육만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오일류 부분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성능 기록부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 전혀 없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요 해당 차량 금액 얼마냐? 국산 아반떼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인 오백만 원, 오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해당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 속 번호로 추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이공 디 리뷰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 드리는 모든 차량은 코로나로 인해서도 이제 방문이 좀 꺼려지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비대면 탁송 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폐차 거래나 대차하실 거, 차량 대차하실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처리를 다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할부, 전액 할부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중고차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